봐봐요. Through years of evolution이니까 진화의 수년 동안에 거쳐서, 즉 진화 기간 동안에 wolves 늑대들은요 have learned 알게 됐죠. that 이하라는 사실요. It isn't safe 안전치 않다라는 것을요. 가주어 진주어네요. 뭐가 안전치 않냐면요. To eat 먹는 게 안전치 않아요. Any part of the salmon이니까요. 연어의 특정 부위를 먹는 게 안전치 않대요. Except its brain이니까요. 뇌를 제외한 일부를 먹으면 안 된대요. 알겠죠? 그다음에 apparently 분명히 there is there는 있다죠. 그렇죠? 있대요. A parasite니까요. 기생충이 있대요. 기생충. 뒤에서 관계사가 꾸미고 있는 거죠. 어떤 기생충이냐면요. Lives in the gut니까 내장에 살고 있어요. Of salmon. 연어의 내장에 살고 있고요. 뒤에서 또 관계사 연달아서 꾸미고 있죠. 어떤 여기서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가자. Parasite 꾸미고 있어요. 저 멀리서도. 그 기생충이란 can kill a wolf니까 늑대를 죽일 수도 있는 기생충이에요. So 그래서 they eat 그들은 먹는다라는 지금 소재 나왔죠. 그렇죠? Only the head 머리만 먹고요. 그다음에 leave 남겨놔요. The rest of the salmon behind니까 나머지 연어는 그냥 남겨놓죠. 그렇죠? 그럼 B를 왜 가야 되냐면은 식사의 결과가 나와요. 이제 pack이라는 건 무리거든요. 그래서 늑대 무리가 done eating이라는 게 식사하면 식사가 끝나야 되잖아요. 소재상으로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와서 늑대 무리가 식사를 끝내고 이동했을 때 it leaves 늑대 무리가 남겨놓는데요. Behind 뒤에다가 hundreds of headless salmon이니까 머리 없는 연어 수백 마리를 scattered 퍼진 상태로 남겨놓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남기다가 동사, salmon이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scattered가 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머리 없는 연어들이 흩어져 있는 거예요. 수동태 PP죠. 그렇죠? Along the river banks니까 강둑을 따라서 쭉 머리 없는 연어들이 있는 거예요. This helps. 그것이 도와준대요. Ensure. 보장해주죠. That 이하의 사실을 보장해줘요. The wolves 늑대들이 can keep eating 계속 먹을 수 있게 해줘요. Salmon 연어를요. For years to come이니까 앞으로 다가올 해 동안에 연어를 먹을 수 있게 해주는데, 근데 이게 도대체 갑자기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음식을 남겨놨는데 갑자기 연어를 계속 먹을 수 있다? 그럼 궁금해질 테니까 A로 와서 How does this work? 그게 어떻게 가능할 것 같으냐? 이제 물어보겠죠. 우리도 궁금하니까.
보니까 the remains라는 게 뭐예요? 아까 headless salmon이 남겨져 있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대로 이어받아서 머리 없는 연어들이 add 더해줘요. valuable nutrients니까요. 가치 있는 영양소들을 어디다가 더해주냐면요. To the forest floor니까 숲 밑바닥이에요. And 그리고요. The streams니까 강 흐름 있죠. 물줄기에다가 영양분을 더해주는 거죠. 즉 비료 거름인 거예요. 그래서요. They provide 그 영양소가 제공해요. 음식을요. 뭐를 위한? 식물들과 곤충들을 위해서 음식을 제공해 주고요. Which 그리고 그게 then 그리고 나서 provide 제공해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즉 식물이랑 곤충은 the necessary habitat이니까 아주 필요한 서식지를 제공해 주고 and food 음식을 제공해 주죠. For the salmon이니까 그 연어들에게요. 한마디로 숲이 푸르러지면은 영양분이 많으니까 연어들도 거기서 작은 뭐 벌레들 잡아먹고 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물속에 있는 벌레들. 언제요? When they emerge from their eggs니까 그들의 알을 낳으러 올 때요. 그렇죠? 알을 산란할 때요. 그래서 이제 산란을 하면 the young salmon이 이제 다시 여기 알에서 산란이 돼서 어린 연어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어린 연어들이 then head out 다시 바다로 나가고요. And 그리고 when they return to spawn이니까 spawn도 이제 알을 낳다라는 뜻이라서 알을 낳으러 돌아올 때, 다시 돌아올 때 the wolves 늑대는 다시 한번 once again 다시 한번 have something to eat 먹을 거리가 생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B, A, C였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답이 2번이었었죠. 그렇죠? 그래서 늑대의 습성에 따른 생태계의 순환 과정에 대해서 얘기한 거죠. 그렇죠? 늑대가 연어의 머리만 먹게 되다 보니까 몸통 영양분을 줘서 계속해서 생태계가 돌아가게 만들어준다. 그런 얘기였었고요. 그죠?